3분, 딱 3분이면 됩니다. 샬롬 불꽃 청년 여러분, 오늘은 사과, 상처는 어떻게 치유되는가 라는 주제를 통해 함께 한 주의 묵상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거절을 많이 당해보셨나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거절을 당하는 것만큼 우리에게 상처가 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내가 간절히 부탁한 것을 친구가 거절했을 때, 또 좋아하는 사람을 향해 했던 고백이 거절되었을 때와 같이 거절은 우리를 상처 입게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모세 또한 거절이란 상처를 입게 됩니다. 지난 시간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모세는 바로에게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의 말에 대한 바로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보내지 않을 것이다. 모세는 거절을 당합니다. 그런데 상황은 더 심각하게 흘러갔습니다. 모세의 요구에 대한 거절뿐만 아니라 그것을 빌미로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역을 더욱 힘들게 채찍질했기 때문이죠. 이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을 구하려고 했던 모세를 향해 오히려 원망하게 되는 것이죠. 모세에게 이 실패는 큰 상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의 상처를 치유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리라. 하나님은 모세를 하나님과 같이 되게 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과 같은 신이 되었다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했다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어떠한 것보다 존귀한 자들이죠. 오늘 모세는 바로의 거절로부터 백성들의 원망으로부터 받은 상처를 받고 그의 자존감은 바닥칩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함으로 그의 상처 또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도 삶을 살아가다 보면 세상으로부터 받은 상처를 통해 우리의 자존감이 곤두박질 칠 때가 있습니다. 그 상처는 어떻게 치유하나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으로 치유됩니다. 여러분의 창조주를 기억하십시오.